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집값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으시죠?
청약 전략, 수익형 부동산 어떻게 투자해야 될까요?
3기 신도시는 어떤 모습일까요?
언택트 시대 스마트홈엔 어떤 기술이 접목될까요?
이런 모든 정보를
9월 4일에서 6일까지 4일간 집코노미 박람회가 실시간 생중계로 찾아갑니다.
오전 10시부터 라이브로 진행되는 집코노미 콘서트에서 부동산 전문가들의 강의도 들으시고
스마트홈, 스마트 빌딩, 스마트 시티의 모습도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집코노미 박람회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